라임 이용 방법은 이렇게 라임이라는 어플을 깔아서 그 다음 여기 로그인하고 그 다음 여기 wallet에 들어가서 여기 payment 그리고 add card 이거 해서 이거 위에를 누르면은 이렇게 얼마를 충전할지 쓰는데 우리는 파리에 오래 있을 거니까 20불을 지금 충전을 하겠습니다. 옆에 오른쪽. 이렇게 라임 전동 킥보드를 찾아서 어플을 켜주고 그다음 이 안 보여? 하여튼 이 카메라 촬영 가능하도록 허용하고 이걸로 여기 오른쪽에 QR코드가 있어요. 여기 되면은 이거 맨 처음에 이거 다 눌러줘야 된대. 이게 엑셀 같은 거지, 엑셀? 아, 됐네. 그냥 하면 안 된대. 그냥 하면 안 되고 조금 어느 정도 속도가 난 다음에. 야, 너무 재밌다, 야. 나 찍는 거 시도하고 있어. 지금 내 가방 앞주머니에 있거든? 우와, 에펠탑이다. 와, 보려나 에펠탑? 이 킥보드를 타고 하나가 22분 거리라 그랬나? 22분 거리를 이 에펠탑을 향해서 왔습니다. 와, 한국에서는 이렇게 킥보드 타려면은 공원 뭐 이런 데에서 타야 되잖아요, 그지?
전동 킥보드란 전용 도로가 없어.
그러니까 전용 도로가 없는데 여기는 자전거 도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자전거 도로도 없잖아.
너무 잘 돼 있어서 지금 22분 정도를 에펠탑을 향해서 왔는데 전혀 불편한 것도 없고, 아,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